KBS 관계자는 6일 임영웅이 KBS연예대상 2022 대상 후보에 올랐다고 밝혔습니다. 임영웅은 올해 음악에 많은 공헌을 한 아티스트이기 때문에 여러 수상 후보도 받는 것이 일반적입니다. 얼마 전 있었던 지니뮤직 어워드는 올해 가장 활약한 임영웅보다 대형기획사의 아이돌에게 대상을 더 많이 주면서 논란을 자초하고 말았습니다. 그 다음 치러진 것이 멜론뮤직 어워드입니다. 멜론뮤직 어워드는 국내 최대 음원 플랫폼인 멜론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주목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다. 바로 그 멜론뮤직 어워드에서 임영웅이 가장 핵심인 올해의 아티스트를 비롯해 5개의 트로피를 휩쓴 것입니다. 임영웅의 대관식이 치러진 셈입니다. 가장 규모가 큰 음원 플랫폼의 시상식에서 정상에 우뚝 서면서 명실공히 2022 가요황제로 인정받았습니다. 바로 이어 일본에서 개최된 마마 어워즈에선 임영웅이 남자 가수상을 받았습니다. 마마 어워즈는 일종의 국제적 한류 페스티벌의 성격으로 한류 아이돌이 그 주인공입니다. 이런 행사에 초대받고 심지어 수상까지 했다는 점도 임영웅이 2022년에 어느 정도의 의상이었는지 말해준다. 워낙 압도적 존재감이다 보니 한류 행사에서까지 수상하게 된 것입니다. 여기서 이루어진 임영웅 공연에 대해 일본 관객들이 감탄하는 댓글들을 남겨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. 그의 가창력이 다시금 인정받는 계기가 됐습니다. 임영웅이 마마 어워즈에서 수상하고 KBS 연예대상에 노미네이트된 것은 팬 커뮤니티의 큰 영광입니다. 임영웅은 선배들과 친지들로부터 많은 축하를 받았습니다. 임영웅은 한국 음악계에서 일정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겸손하고 선후배 세대에게 항상 경험을 배웠습니다. 유명인사에게 겸손은 현재의 자신에 대해 만족하지 않고 계속 성장하도록 돕는 데 중요합니다. 한편 임영웅은 2022년 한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아티스트 톱 30에 진입하기도 했습니다. 데뷔한 지 6년밖에 안 됐지만 임영웅이 연예계와 음악계에 미치는 영향력은 큽니다. 오늘도 임영웅의 소식을 들어주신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.